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이게 꼭 봐야
네, 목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네, 대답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기쁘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케이크 없는 거 없어요.
우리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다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고백합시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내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가 마음을 다해 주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정말 주님만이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하여 주실 것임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넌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죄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기억나나요? 네, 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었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갖고 계셨고 이러한 계획 안에서 아담과 하와 그리고 우리 모두를 창조하셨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가죽옷을 지어주시고 구원의 계획을 행하셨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억이 나지요? 그래서 제가 원시복음 이런 말도 했었잖아요. 혹시 부모님께 원시복음이 뭔지 알아요? 이렇게 물어본 사람이 있나요? 엄마 원시복음이 뭔지 알아? 이렇게 네, 아주 훌륭합니다. 오늘은 아주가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정신이 조금 없는 것 같아요. 마음을 다 잡고 네, 오늘은 지난주 본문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형제, 자매, 남매, 그리고 형, 누나, 오빠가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아마 이런 사진과 같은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 형만 예뻐하는 것 같아. 아니면 누나만 예뻐하는 것 같아. 동생만 예뻐하는 것 같아. 이런 기분을 아마 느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질투심을 느끼게 되죠. 부모님은 아니야, 난 다 똑같이 사랑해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때때로 부모님이 차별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어쩌면 이와 비슷한 이야기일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알다시피 가인과 아벨이 등장합니다. 누가 형이죠? 가인이 형, 아벨이 동생입니다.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였고 아벨은 양을 기르는 목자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3절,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아멘. 네.
가인과 아벨 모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가인이 드린 것은 뭐였죠? 네, 자신이 지은 곡식, 땅의 소산이 곡식이죠. 곡식을 제물로 삼아 하나님 앞에 드렸고, 아벨은 자신이 기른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둘 다 하나님을 예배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의 예배를 다 받지 않으십니다. 한 사람의 예배만 받으셨죠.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나요? 네, 4절 후반부 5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네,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어요. 그래서 가인은 몹시 화나서 표정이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급정색을 한 거죠. 네, 아주 무섭죠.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을까? 누군가는 우스갯소리로 하나님께서는 쌀 이런 것보다 고기를 더 좋아하셔서 아벨이 양고기를 드렸기 때문에, 양고기가 아주 맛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 농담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건 아니겠죠. 농담입니다. 어디 가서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네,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그리고 왜 가인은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지 아니하시자 화를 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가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까 우리가 봤던 사진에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벨만 좋아해. 왜 나는 싫어하시지? 왜 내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가인과 아벨 둘 다 어른이에요. 어른인 나이예요. 그러면 단순하게 동생이 질투나서, 하나님께서 아벨이 제사만 받으신 것이 질투나서 엄청 화가 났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를 돌아본다면 단순히 질투 때문에 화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33살인데 어른, 여러 번이 보기에는 어른인 것 같은 나이죠. 네. 그래서 저도 30살이 넘으면 엄청 어른이 될 줄 알았는데 요즘에도 막 별것 아닌 일 때문에 화가 날 때가 있고 막 질투가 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인이 어른이라고 하더라도 아벨에게 그냥 단순하게 질투를 느껴서 화가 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질투를 느꼈다는 것, 가인이 아벨에게 질투를 느꼈다는 것은 가인에게도 예배하는 일이 중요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인에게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가인도 하나님께서 나의 예배를 받으시길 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벨을 질투했던 것이죠. 그래서 화가 난 것이죠.
가인에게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을 통해서 배웠겠죠. 부모님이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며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었다. 하지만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져서 이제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제사, 예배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가인과 아벨 둘 다 배웠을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이 예배하는 모습을 보았을 것이고 부모님이 드리는 제사, 예배에 함께 참여해 보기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인이 직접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가인에게 제사는 이렇게 귀찮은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제사를 귀찮게 여겼다면 막 화를 내지도 않겠죠. 가인에게도 열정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나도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내 제사를 받으시고 나를 만나 주시겠지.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자 실망하고 화가 난 것입니다. 이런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6절 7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가인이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 그 예배하는 모습은 정말 잘한 것 같은 모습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의 마음 안에, 가인의 마음 안에 선한 마음이 부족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가 선을 행했으면 어찌 너의 얼굴을 들지 못하겠느냐. 죄는 너를 원한다. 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죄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가인을 믿으시고 죄에게 지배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를 다스리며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가인에게 오셔서 왜 내가 너의 예배를 받지 않았는지, 그리고 가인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가인은 예배를 실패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죄인에게도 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분, 그 죄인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기 위하여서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에서 오늘 말씀이 끝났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가인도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죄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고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끝났으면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이렇게 끝나지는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잘 알다시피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가인이 동생인 아벨을 죽이고 만 것이죠. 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앞서 죄를 다스리라고, 죄에 넘어가지 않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가인은 죄악된 마음에 넘어가서 동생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성경에 등장하는 최초의 살인자가 되어버렸죠. 이러한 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래에 있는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벌을 주셨어요. 어떤 벌을 주셨냐면 너가 이전처럼 농사를 지으면서 살지 못하고 땅에서 도망다니고 떠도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이런 벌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인이 하나님께 그렇게 되면 모두가 자기를 죽이려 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두려워하자 가인에게 표를 주셔서 가인이 죽임을 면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과 비슷하죠. 아담과 하와를 벌하셨지만 그들에게 구원의 계획을 허락하시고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던 것처럼 동생을 죽인 가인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벌을 주셨지만 동시에 가인을 지켜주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가인에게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기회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길 원하고 계셨어요.
가인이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지 않으시자 이렇게 화를 내면서 안색이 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믿으시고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인이 이 말씀대로 하지 않고 동생 아벨을 죽이는 죄를 짓고 말았을 때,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벌을 주시는 동시에 가인을 지켜주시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죄인 또한 찾으시며 죄인에게도 하나님께로 나아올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우리는 매일 죄를 짓죠. 우리는 매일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삶을 살아갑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기회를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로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도 못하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죄인에게도 찾아가셔서 죄인에게도 말씀하여 주시고 정말 죄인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의로운 사람, 착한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으시냐? 아닙니다. 의로운 사람을, 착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은 의로운 사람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했듯이 죄를 지은 사람들께까지도 향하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죄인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구원을 받았고 지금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좋겠어요. 우리도 매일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날을 찾기가 힘들어요. 때때로는 죄를 지으면서도 이 사진과 같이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게 무슨 잘못인데 내가 죄를 짓는 게 무슨 상관이야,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는 우리가 죄의 유혹 앞에 있을 때, 또 죄를 짓고 났을 때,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행동인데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을 했구나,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이런 마음이 든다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찾아가셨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우리 친구들에게도 찾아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 앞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죄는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죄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죄를 다스릴 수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자들입니다. 혹 죄를 짓더라도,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좌절하지 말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지을지라도 우리를 끝까지 찾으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사랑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가고, 우리가 넘어지고 또 죄를 짓고 또 넘어질지라도 하나님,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이렇게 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질지라도 죄인을 찾으시는, 우리를 계속해서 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반응할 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점점 빚어져 갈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죄인일지라도 또 죄를 짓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 또 선생님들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가인에게 찾아가시고 또 가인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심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가인에게 찾아가셨던 것 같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찾아오시고 우리가 때론 넘어지고 죄 가운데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죄를 이겨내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넘어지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그리하여 날마다 조금씩 하나님께로 더욱더 나아가며 정말 하나님의 성품을 더욱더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이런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몇 가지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중등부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당분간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 잘 해주고 있는 것처럼 계속 온라인으로 잘 예배 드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카톡방을 통해서 예배 드렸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출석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는 반대항으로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퀴즈를 준비했는데 우승한 반에게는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참여해 주시고 조금 인원을 조정해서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소식, 지난주에도 우리 하린이가 이사를 갔는데 오늘 이제 이번 주에도 우리 중학교 2학년 여자반 장연재 친구가 이번 주 토요일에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네, 연재는 이제 베트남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부모님이 거기서 일을 하셔서 같이 가게 되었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기억하면서 그곳에서도 정말 좋은 분들 만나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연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랑하는 연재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기쁘게 교제하며 신앙생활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연재가 베트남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여러 가지 낯선 환경 가운데 처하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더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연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연재의 삶을 항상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것임을 믿사오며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거기 가서도 아쉽지만 잘 생활하라고 박수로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리에서 박수 짝짝짝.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광고 마쳤고요.
네. 네. 배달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전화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주에 <laughs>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 마음을 모아서 주기도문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